감사 인사부터 드릴게요. 적립식 투자자증을 가입을 해주시고 유지까지 해주신 투자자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주시는 후원금 그 이상의 내용과 가치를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유가 되신 분들 함께 하셔서 건강한 투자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인스타그램 스토리는요, 일론 머스크가 에프에스디 구독률을 낮추겠다라는 발언을 통해 시간 외에서 급등한 모습 재밌게 표현을 하게 되었고요. 벌써 도달 계정이 이천사백 분 도달하게 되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계좌 보고 가실게요. 장기 계좌 이백사십칠 퍼센트, 중기 계좌 이백사십일 퍼센트, 테슬라 계좌 마이너스 십구 퍼센트 손실 중입니다. 십 년물 채권금리 사 점 오이팔 퍼센트, 원달러 환율 천삼백팔십오 원 급반등세고요. 더블유티아이 유가 팔십오 불을 돌파하게 되면서 현재 소폭 하락한 모습이에요. 삼 대 지수 일 퍼센트 이상 하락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이 중에서 반도체 섹터가 급격한 하락세가 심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중에서 애플만 상승 마감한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공포 탐욕 지수 보시면 내출 구간 사십육 점 오로 공포 구간 경계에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전 종가 오십팔, 일 년 전에 육십이었다라는 거, 그리고 두 달 연속 탐욕 구간, 극도 탐욕 구간에 있다가 좀 꺾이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씨엠이 금리 동향표 보시겠습니다. 오월 에프오엠씨는 사실상 금리 동결이 진행이 될 것 같으면서 우리가 바라봐야 될 포인트가 유월 에프오엠씨 금리 발표가 어떻게 진행되는가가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금리 인하의 확률이 이십이 점 일 퍼센트, 금리 동결의 확률이 칠십육 점 팔공 퍼센트로 여전히 금리 동결이 높은 상황이고요. 사월 십삼일 날 에프에스디 구독료 인하 발언이 있었어요. 그렇게 되면서 일론 머스크 X 계정에다가 테슬라 공식 계정 답글을 게시를 했고요. 이 답글에 대해서 게시글을 고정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어요. X 계정에서 게시글을 고정했다라는 건 상당한 의미 부여를 하고 있다, 많은 노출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으면서 주가에 영향이 될 만한 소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정말 의도적인 모습이었는지 본장 끝나자마자 에프에스디 구독료 인하 발표를 하게 되었고, 제가 만약에 일론 머스크였다면 본장에서 발표하지 않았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한 이유가 개인이 달라붙을 걸 알기 때문에 본장 끝나고 발표를 한 게 아닌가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이 들고요. 그래도 급반등세가 나왔다라는 이 사실을 봤을 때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사월 십사일 날 이스라엘 총리가 바이든과 통화를 하고 이란 보복 공격 계획을 철회했다라는 뉴스가 나오게 되었어요. 그리고 바이든이 지 세븐 정상들과 급격하게 백악관에서 회담을 열은 모습을 포착할 수 있었고, 군사적인 대응이 아니라 비군사적인 대응을 모색을 하고 있다라는 소식이 전달이 되었어요. 그렇게 되면서 이스라엘 지수 티에이 삼십오가 상승 마감한 걸 확인할 수가 있으면서 이란과 이스라엘의 중동 확전이 이제 마무리가 된 건가 라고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지만, 그래도 여전히 긴장의 끈을 놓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주말 동안에 움직이었던 비트코인 또한 장중에 급격한 하락이 있었지만 소폭 상승하면서 긍정적인 모습 보여주게 되었고, 주말 동안에 움직이었던 이스라엘 지수와 비트코인이 월요일에 시작하는 본장의 힌트가 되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디아이에이 다우 일 배수 추종 차트 한번 보실게요. 우선은 주봉 차트고요. 주봉 자체가 음봉이 길게 나오게 되면서 추세가 이탈된 걸 확인할 수 있고 미리 반영하는 듯한 모습이 보여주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사월달 조정이 한 주간 두 주간 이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서 지지라인이 붕괴가 된다면 삼백육십오까지 하락 가능성, 전고점까지 하락할 수 있다라는 점 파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여기서 지지를 받고 이십 주선에서 반등을 해준다면 긍정적인 흐름 한 번 더 이어질 것 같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또한 전체적인 추세가 이탈이 되었고 전고점 있는 부분까지 지지를 받아줄 것인지 이탈할 것인가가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고, 오십일선 이평선을 지지해줄 건가 중요한 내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만약에 하락 추세에 이어져 간다면 단기적인 상승은 있겠지만 저항라인 돌파하지 못하고 저항받을 수 있는 부분도 고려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반면에 나스닥 종합지수는 상대적으로 잘 버텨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추세는 이탈이 되었지만 지지라인을 지켜주고 횡보하려는 의지는 보여진다. 오십일선 지지를 해주고 오일평선, 이십일평선 상황에서 긍정적인 모습 버텨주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십삼 년도 추세가 이탈되었던 이 시점과 비교를 하자면 추세가 이탈이 되고 지지하려는 의지는 전혀 보이지 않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지만 현재 상황으로는 의지해주려는 모습이 보여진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최근에 많이 보여드리고 있죠. 지금 대통령 사 년차 삼월과 사월이 조정이 있었던 국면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사월 십오일, 사월달 절반이 가고 있는 상황 속에서 십오 일이 남은 상황인데 어떻게 보면 한 주, 두 주 조정 국면이 있고 오월부터는 그 조정을 벗어나는 시점이 될 수 있다라고 바라보고 있고요. 에스앤피 오백 사월간 평균적인 수익률을 보시겠습니다. 이천 년도 이후에 사월 하반기에는 일반적으로 주-, 미국 주식이 강한 성과를 보였다고 합니다. 지금 사월 십오일이죠. 딱 가운데 경계선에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 그 뒤로는 주가는 상승세에 있었다. 그렇게 보자면 삼월 말부터 사월 초까지는 조정 국면, 한 주간, 두 주간은 조정 하락 행보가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미국 대형주 흐름을 보시면 지금 대형주 펀드에 막대한 유동성이 유입이 되었는데 어느 정도 조정 하락이 있었다라는 건 차익 실현의 매물도 발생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의 투표 보시면 제가 이란과 이스라엘 중동 확전이 가능성이 높은 가운데 월요일 본장 시장은 어떻게 될까요? 삼천백 분 투표를 해주셨고 결과적으로 하락한다라는 투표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칠십사 퍼센트의 투자자분들이 계셨고요. 과연 본장 시작하고 주가의 흐름 같이 한번 보시죠. 테슬라 대량 거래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월 팔일부터 십이일까지 대량 매수세에 있었다라는 거 파악해 주시고요. 공매도 추이 보시면 사십구 점 칠칠 퍼센트로 소폭 상승한 모습이지만 현재 사십칠, 사십팔, 사십구 횡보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테슬라 일봉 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오일평선과 이십일평선에 걸쳐있는 상황. 하지만 저항 추세를 돌파를 하고 그 위에 지지받고 이평선 걸쳐있는 상황과 다르게 본다면 상승 추세를 타고 반등할 수 있는 여건도 저는 생겼다라고 조심스럽게 바라보고 있고요. 그리고 쌍바닥의 모습으로 현재 바닥권을 형성하고 상승하려는 의지도 보여주었지만 단기적으로 보자면 저항받을 수 있는 매물 저항받고 개인적으로 쓰리바닥 형성하고 반등했으면 좋겠다라고 바라보고 있고요. 현재 테슬라의 상황 보시면 에프에스디 구독료가 인하가 되고 소비자들에게 에프에스디에 대한 기술력과 실제 긴급 호송까지도 사례가 나오게 되면서 긍정적인 모습 나오고 있다. 하지만 전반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 이란과 이스라엘 전쟁 확전이 될 것이냐 안 될 것이냐가 중요한 시장의 흐름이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여기서 상승한다면 상승하는 대로, 하락하면 하락하는 대로 물량을 담아가고 덜어낼 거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SOXX 공매도 추이 한번 보실게요. 이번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일 것 같은데요. 공매도 추이가 지금 삼월 이후로 삼십오 퍼센트 이상 반등해 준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삼월 달에는 공매도 비율이 정말 낮았습니다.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아래로 횡보를 해주었었던 상황을 확인할 수 있었지만 지금 현재 사월 달 어떻게 됐습니까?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높은 수준에서 공매도 비율이 횡보하고 있다는 점이 조금 유심히 봐야 될 것 같아요. SOXX 일봉 차트도 한번 보실게요. 지금 보시면 추세가 이탈이 되었고 하락 추세를 그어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지지라인을 어느 정도 지지를 해주려는 모습은 보여지지만 막대한 차익 매물이 나오게 되면서 지지라인 사수의 의지가 보여질 것인가가 핵심이 될 것 같고, 오일평선에 걸친 모습에서 지지받고 갈 것인지 아니면 이탈이 될 것인가가 핵심이 될 것 같고요. 하락 추세를 따라가게 된다면 추가적인 붕괴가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봤을 때 공매도 추이도 함께 체크해 주시고요. 하지만 반면에 엔비디아는 버텨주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 엔비디아가 차익 매물이 나오게 되면서 음봉이 길게 나온 모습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 그래도 팔백사십일 달러를 지지를 해주고 매수의 의지가 보여주었다는 점에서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고, 음봉이 길게 나오게 되면서 상승의 의지는 보여줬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어요. 에스오엑스엑스와 다르게 엔비디아는 실적과 바탕으로 개별 종목 주도주로서 역할을 잘 해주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오일평선을 지금 지지를 해주고 있고 이십일평선에 저항이 있는 걸 확인해 봤을 때 지금 현재 구백 달러와 이십일평선을 돌파를 하고 상승한다라면 긍정적인 모습 이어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본다면 엔비디아 비중이 없으신 분들께서는 엔비디아 레버리지를 비중을 조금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 흐름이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으면서, 실적까지 바탕되면서 주가가 상승한다라는 건 거품이 아니라 진짜 그 기술력이 인정이 되고 주가에 반영되고 있다라는 거 파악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쏙슬의 일봉 차트도 한번 보시면 에스오엑스엑스가 추세가 이탈이 되었고 하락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현재 지지라인 삼십구 달러까지는 하락할 수 있는 가능성 높아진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여기만큼은 지지를 해줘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차익 매물이 길게 나오고 어느 정도 비중을 줄여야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분할 매도를 삼월 오일부터 삼월 이십팔일 두 차례 매도를 하게 되면서 실역손익 천만 원 정도 비중을 줄이게 되었고, 이 비중을 가지고 테슬라 티에스엘티를 천백만 원, 천이백만 원 정도 테슬라의 비중을 늘려간 상황입니다. 제가 여기서 분할 매도를 한 이유는 제가 쏙슬의 비중이 아예 없었던 게 아니고 장기 물량이 어느 정도 있었고 테슬라의 비중이 상대적으로 적었기 때문에 쏙슬의 비중을 좀 줄여서 포트폴리오 조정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매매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쏙슬이 상황이 좋지가 않다, 추세가 이탈이 되었고 지지라인까지 향해 가고 있는 모습 속에서 싸다고 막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적당한 지지라인을 확인해 주시고 분할 매수 들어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으면서, 쏙슬이 무너지지만 엔비디아는 지지의 의지와 상승의 의지가 보여진다라는 거 명백하게 파악을 해주시면 이번 시장 대응하시는데 여유롭게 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도 전체적으로 흐름 보시면 한 주간 애플이 사 점 일일 퍼센트, 테슬라가 삼 점 칠 퍼센트 이상 반등을 해주었다라는 걸 봤을 때, 반면에 반도체 섹터는 그렇게 흐름이 좋지가 않았어요. 횡보를 하거나 보합권에서 마무리가 된 상황, 하락했었던 걸 확인할 수 있었고, 전체적인 흐름이 조정 국면에 맞이를 한 모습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지만 전체적인 흐름이 조정과 하락 국면을 맞이를 한 것 같아요. 하지만 애플과 테슬라는 상승을 해주었다는 점에서 이러한 유동성들이 과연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가 파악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캐시우드 아크인베스트먼트는 특이사항 없는 매매를 한 것 같고요. 테슬라 매수 매도 어떠한 상황 없었다. 엔비디아를 소폭 매도를 한 점이 조금 특이사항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크인베스트먼트 삼월 십오일부터 사월 오일까지 테슬라 백만 주 이상 매수를 한 모습이고요. 사업기 및 순매수 결제 보시면 사월 십이일 일 등 테슬라가 차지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 등이 엑스엘이 에너지주 같고 삼 등이 비트코인 이티에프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빠르게 보시겠습니다. 십 년물 채권금리 사 점 오이팔 퍼센트, 원달러 환율 천삼백팔십오 원, 더블유티아이 유가 팔십오 달러입니다. 삼 대 지수 오랜만에 일 퍼센트 이상 하락해주었고 애플이 소폭 상승 마감했습니다. 공포 탐욕 지수 현재 내추럴 구간 오랜만에 사십육 점으로 진정세 보여주고 있고요. 일론 머스크가 에프에스디 구독료를 인하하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총리 바이든 통화 후 이란 보복 공격 계획을 철회했다는 내용이 있었고요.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이천 년도 이후 사월 하반기에는 일반적으로 강한 성과를 보여준 모습이 있었습니다. 미국 대형주 흐름 보시면 막대한 유동성이 들어왔지만 주가가 조정받는 국면을 봤을 때 어느 정도 차익 실현이 있었다. SOXX 공매도 추이가 증가되고 있는 상황과 추세가 이탈이 되고 하락 추세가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 지지 라인에서 지지를 받고 가야만 긍정적인 흐름 있겠지만 이탈된다면 좋지 못한 상황 연출이 될 수 있고요. 반면에 엔비디아는 매수의 의지와 지지의 의지가 강한 모습이다. 쏙슬의 모습 또한 그렇게 좋지가 않다. 오일평, 이십일평, 오십일평 이탈이 된 상황 속에서 삼십구 점 사육 달러 지지를 받아야만 무너지지 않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앞으로 주가의 방향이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겠지만 긍정적으로 그려보자면 이렇게 차익 매물 나오고 조정받고 지지받고 반등하는 흐름으로 나오면 정말 좋겠다라고 이런 시나리오 긍정적으로 가지고 있고요. 현금이 없는 분들은 조절하셔가지고 비중관리가 현재 정말 중요한 시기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경제적 자유로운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황입니다. 얼마 전 ThreeTrader 광고 지원을 받아서 이벤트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threetrader에서 그랜드 오픈 한국 출시 이벤트를 사월 팔일부터 오월 일일까지 한다고 합니다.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참가 방법 간단히 설명드렸었습니다. 첫 번째, 신규 가입을 해주시고 케이와이씨 인증을 통해서 십 달러가 지급이 됩니다. 두 번째, 가입한 계정에서 첫 투자금을 입금 완료하시면 추가로 또 십 달러 지급이 되어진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신규 가입 십 달러, 투자 입금 십 달러로 총 이십 달러가 지급이 됩니다. 이러한 출시 이벤트 마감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합니다. 신규 가입과 첫 투자금 입금 완료 후 이십 달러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경제적 자유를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